죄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원죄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택하시어 구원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사랑의 법을 주시어 그들의 사랑이 절대 하나님을 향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사탄의 꾀임을 받아 사랑의 법을 어기고 성장하는 가운데 이성 타락을 해서 하나님이 본래 계획한 뜻이 깨져버렸습니다. 이것이 근원적인 죄로서 원죄입니다. 둘째, 유전죄입니다. 성경의 다윗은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했습니다. 즉, 부모로부터 유전되어 오는 죄가 유전죄입니다. 셋째, 연대죄입니다. 우리가 돈을 빌릴 때 보증을 서면 연대적인 책임이 있듯 군대에서 한 명이 잘못하면 연대적인 책임을 받고 전체가 기합을 받듯 연대적인 책임을 지는 것이 연대죄입니다. 구약 사천 년은 아담 하와의 이성범죄로 인하여 연대죄 형벌을 받았고, 신약 이천 년은 그 시대 무지한 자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예수님을 미워하여 살인한 죄로 인하여 연대죄 형벌을 받았습니다. 넷째, 자범죄입니다. 자범죄는 자기가 직접 죄를 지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에게 해를 주고 혈기 부리고 시기 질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를 믿지 않은 것 등입니다.